우리는 단순한 동아리가 아닙니다. 꿈을 꾸는 것을 넘어 꿈을 이뤄가는 우리의 이름은 엥크레. 전국의 대학생들이 모여 실제 아티스트처럼 기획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브랜딩까지 경험합니다. 좋아서 시작했지만 좋아하기만 하지 않죠. 우리는 흉내내지 않습니다. 기획하고 분석하고 직접 실행합니다. 보고서도 artwork도 피드백도 실전처럼 움직입니다. 말보단 결과로. 혹시 엔터테인먼트를 꿈꾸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엥크레에서 먼저 살아보세요. 우리는 단순한 학생이 아니라 다음 씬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엥크레.